칠 단원 십일 번 문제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삼차 함수 이거에 대해서 뭐 지티라고 한다. 절대값 에프엑스 뭐 이렇고 마이너스 일에서 t 사이에 절대값 에프엑스 그래야 되겠죠. 뭐 자, 일단 삼차 함수 에프엑스부터 그려봅시다. 그러면 지티를 갖다가 판독하려면은 즉 아, 에프프라임엑스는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었던 거니까, 그죠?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 나오게 되고, 아, 얘는 지금 요런 놈이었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, 여기가 일이었던 거고요. 즉 마이너스 일 넣어주시면은 얼마야? 마이너, 아, 일, 일부터 넣어줍시다. 일단 왜냐면 얘가 어디서 접히는지를 갖다가 상상을 해야 되니까 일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삼이네요. 여기가 일, 마이너스 삼이 되게 될 거고요. 마이너스 일 넣어주시면 어, 마이너스 일, 일이네요. 요렇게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요런 함수였고요. 되셨어요? 마이너스 일, 여기가 마이너스 일, 일이고요. 여기가 일, 마이너스 삼이었던 거니까 어, 는 영이 되는 x값은 이거 못 찾을 거예요. 예, 왜냐면은 나와도 유리수가 영하고 마이너스 일 사이, 왜냐면은 뭐 x축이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존재해야 되니까, 그죠? 그때 요 x값은 뭐 정수 x값은 영밖에 없는데 영 넣어서는 안 되는 거니까, 그러면 유리수 나와야 되는데 그 유리수까지 어떻게 찾냐는 거죠. 즉 이제는 얘를 갖다가 접어 올린 거니까 요런 놈이고 파란색으로 그려주시면은 요렇게 되고 요렇게 가게 된다라는 거죠. 즉 여기가 얼마? 일, 즉 일, 삼이다. 요게 이제 절대값 음, y는 절대값 에프엑스 요렇게 갑시다. 이제는 얘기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은 그렇지. 얘가 이제 G, 지엑스 함수를 갖다가 지티 함수를 갖다가 구해야죠. 즉 지티 함수는 왜냐하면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여기에서부터 즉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t값 사이에 어, 최대값을 갖다가 f 절대값 에프엑스의 최대값을 갖다가 지티라고 했으니까 뭔지는 몰라도 여기가 되는 요 알파 값이 있을 거야. 그죠? 즉 지티라고 하는 함수는 지티는 알파가, 어, t가 알파보다 같거나 작을 때까지는 항상 일, 얘가 가지고 있는 요 가장 높은 y값, 요걸 최대값으로 가지게 된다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t가 알파를 갖다가 어, 넘어가게 되면은 요렇게 넘어가게 돼서 어디까지, 뭔지는 몰라도 음, 일까지 는 이 오른쪽, 왜냐하면 요렇게 지티, t가 여기에 있었다라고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최대 y값은 요게 나오게 되는 거니까요. 즉 절대값 에프티, 왜냐하면 저거 접어 올린 부분이 되게 되는 거죠. 되셨어요? 요렇게 되게 될 거고요. t가 그래서 일보다 크게 되고요. 이제 일보다 크게 되고 언제까지냐? 아니지, 언제까지도 아니지. 일보다 커서 어디까지? 여기 뭐 베타였다라고 하자. 그 다음에 베타 여기까지 올 때까지는 이제 가장 높은 y값은 삼으로 가게 된다라는 거죠. 되셨어요? 즉 삼으로서 요렇게 가게 된다라는 겁니다. 이거 다 찾을 필요는 없어요. 왜냐하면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만 하는 거니까. 그래도 그냥 연습하실 겸 그냥 가보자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음, 엄마야 미쳤다. 그래서 어, 그 다음에 한 번 더 있죠, 여기에. 그래서 t가 베타보다 커지게 된다라면요, 이걸 넘어서게 된다라면 이제 최대 y값은 또 오른쪽에서 나오게 되는 건데, 여기는 지금 접어 올린 부분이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에프티다 요렇게 그냥 우리가 써주시면은 굉장히 깔끔한, 그죠? 저, 어, t가 그 다음에 어디에서 시작은 마이너스 일에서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굉장히 깔끔한, 나름 깔끔한 요 식이 나오게 될 겁니다. 되셨습니까? 여기까지 동의하시겠어요? 자, 이제 그러면 알파, 베타, 베타 굳이 찾아, 찾을 필요 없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. 왜냐하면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만 하면 되는 거니까. 그래도 그냥 이거는 좀 좋은 문제니까 연습, 연습해 보자고요. 즉, 알파를 갖다가 찾으시려면은 얘는 접어 올린 부분이 일이 되는 점이었던 거니까, 즉 함수 그냥 에프엑스, 어, 잠시만요. 에프엑스 얘가 얼마다라고 세팅하면 되죠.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x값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. 즉 x, x 빼기, 아, x제곱 빼기 삼은 얼마였던 거고요. 영이었던 거고요. 그죠? 즉 x는 얼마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? 그, 말이 되나요? 예, 잠시만, 어, 그 편집 좀 할게요. 이제 그만하라는 말인가 보다. 예, 그래서 여기 알파였던 거니까 는 마이너스 일 해서, 잠깐만, 마이너스 일 해서 세팅하고 x는 그래서 영 또는 아, 그러면은 여기가 영값이었나 보네요. 알파가. 엄마야. 예, 요렇게 되는 여기가 어, 영값. 그죠? 그 다음에 왜냐하면은 어, 나머지는 루트 삼 여기에서 그냥 나오는 거고요. 마이너스 루트 삼은 여기에서 나왔는 거다. 자, 그래서 이 알파는 영이다. 알파 대신에 영이다 라고 하면 되는 거고요. 베타 값은 어떻게 찾는데요? 는 삼이라고 두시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이거 찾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. 그래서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이었던 거니까 x 대신에 마이너스 일로면 안 되네. 뭐, 그, 그, 당연히 안 되는 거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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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지금, 아, 안 되네. 못 찾는다. 못 찾겠죠? 팔, 팔, 팔. 에, 모르겠다. 못 찾는다. 치자, 그냥. <laughs> 예, 이거 이제 조립제법 하고 있어. 되셨어요? 어, 그, 그, 그래서, 예, 다 끝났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잠시만요. 에프엑스 우리 식 좀 적고 갑시다. 어, 왜냐면 이제 정적분 때려줘야 되니까. 그죠? 그래서 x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일, 요게 에프엑스다. 좀 적고 내려갈게요. 이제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지티디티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영까지는 요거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. 그래서 더하기 일 나오게 되고요. 어, 영에서부터 일 사이에는 절대값 f, 즉 영, 잠깐만요. 어, 절대값 에프티디티인데, 아, 그러면은 그냥 에프티디티를 갖다가, 왜냐면은 여기가 이제 영이었던 거잖아요. 그죠? 그 영이고 여기가 일이었던 거고. 즉, 얘는 지금 온전하게 우리가 그냥 접혀 올라간 부분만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, 아, 그러면은 그냥 마이너스, 에이씨, 마이, 에이, 됐다. 그래서 영에서부터 일까지는 마이너스 붙인, 즉 x의 삼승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일 dx 해주시면 된다. 요렇게 그냥 갈게요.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x의 사승 더하기 이분의 삼 엑스의 제곱 더하기 x를 영에서부터 일까지, 즉 마이너스 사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육 더하기 일. 그래서 음, 예, 종쳤습니다. <laughs> 이번 촬영 힘드네요. 그래서 어, 요거 계산해 주시면은 사분의 구 나오게 되죠. 즉 사분의 구 나오게 되고요. 일 더해 줬으니까 사분의 십삼 나오게 되고요. 피큐 더해 주시면은 서로서로 더 이상 약분 안 되니까 더해 주시면 답은 얼마? 십칠이다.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